Ah, yes, you belong in.
천하의 멍텅구리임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뽑아! 이거 셀프 ASMR 기계다. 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오늘은 해리포터 스튜디오 굿즈 haul입니다. 제가 또 영국 하니까 워너브라더스 해리포터 스튜디오를 다녀왔는데요. 제가 최근에 갔다 왔던 지브리 파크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해리포터의 촬영 스튜디오 현장을 진짜 견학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굿즈들이 너무 다 사고 싶게끔 잘 나와가지고 좀 여러 가지를 담았더니 가격이 꽤 나왔는데요. 그럼 오늘 어떤 걸 리뷰할지 한번 보시죠.
호그와트 비밀지도, 맨드레이크 인형, 슬리데린 깃털펜, 미니 괴물책, 위즐리 형제 장난감 날개 귀 수화기, 온갖맛이나는 강낭콩 젤리, 랜덤 초콜릿 개구리, 버터비어 맥주컵, 마법약 항아리 수프그릇, 픽시 와이어 인형, 슬리데린 실링 왁스 세트, 덤블도어 크리스마스 오너먼트, 타임터너 크리스마스 오너먼트, 해리포터 실무약간, 피블라, 이러쿵저러쿵, 한정판 지팡이, 해그리드 우산 지팡이.
마지막으로 마법의 분류 모자입니다. 여러분도 최근에 일본에도 해리포터 스튜디오가 열렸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 런던 해리포터 스튜디오에서 판매하는 굿즈들이 일본 해리포터 스튜디오에서도 대부분 판매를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어서 이번에 일본에 새로 오픈한 해리포터 스튜디오를 가고 싶으신 분들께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역시 해리포터의 첫 시작은 마법의 분류 모자죠. 분류 모자부터 unboxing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기숙사 배정받을 랜디 포터입니다. 빌더베어 워크샵에서 데리고 온 인형인데요. 요거 리뷰는 영국 haul 영상에서 확인해주시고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해리포터 덕후라면 말하는 모자 굿즈 하나 정도는 있어도 괜찮지 않습니까? 얘는요, 가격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40파운드 7만원 정도 합니다. 진짜 real 사이즈. 사람이 쓰면은 애기들은 푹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른한테는 조금 얹혀지는 느낌입니다. 그래도 어쨌든 쓴다는 느낌은 들긴 들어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 요렇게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뚜껑을 여니까 지금 배터리 넣는 곳이 있어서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Press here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There's nothing hidden in your head the sorting hat can't see. So try me on and I will tell you where you ought to be.
대박!
Ravenclaw, Gryffindor, Slytherin, Hufflepuff.
그냥 냅다 다 말하는데요? 너의 머리에 지금 내가 안 씌워져 있다. 너 머리에 씌우고서는 나를 해봐라. 아무것도 안 씌우는 걸 얘가 인식을 한 건가? 대박이다 했는데 그냥 냅다 다른 기숙사들을 보내는데?
Brave at heart, daring, better be Gryffindor.
그냥 아무것도 없어도 되긴 되네요. 곰돌이 기숙사가 봅시다.
Just and loyal, true. Yes, clearly Hufflepuff.
레번클로 목도리 하고 있는데요. 저도 한번 해볼게요.
Ah, yes, a ready mind. You belong in Ravenclaw.
아, 레번클로라고 합니다. 레번클로. 커비의 기숙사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Cunning, shrewd. Let's see.
Slytherin!
아, 커비는 슬리데린이래요. <laughs> 지금 한번 누르면 아마 또 아까 그 4개 기숙사를 냅다 다 부른 그거 나올 것 같거든요.
There's nothing hidden in your head.
맞네. 그리고 다음은 그리핀도르?
Gryffindor!
그 다음은 후플푸프?
Hufflepuff!
랜덤으로 말하지 않고 정해진 순서대로 말하는 장난감이었네요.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쉬운데 저는 처음에 딱 이걸 또 열었을 때 모자 퀄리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약간 세모 느낌의 진짜 영화 속 있는 모자 같은 느낌? 기숙사 배정 소리가 계속 규칙적인 거는 너무너무 아쉬웠다. 그래도 외관이 퀄리티가 좋게 나와서 괜찮습니다. 하나 정도는 있을 법하지. 자, 여러분 다음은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리포터 스튜디오 한정판 지팡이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스튜디오에 가면은 해리포터 영화 속 캐릭터들의 지팡이들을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이제 그걸로는 어느 정도 다 판 거지. <laughs> 그래서 영화 속에 나오지 않는 오리지널 디자인들로 지팡이들을 만들었어요. 예를 들면 뭐 그리핀도르의 지팡이라던가 슬리데린의 지팡이라던가 아니면 뭐 스니치 지팡이라던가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 상징적인 그런 것들을 가지고서는 오리지널 디자인 지팡이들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대부분 해리포터 스튜디오 말고 다른 뭐 유니버셜 스튜디오나 그런 데서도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이 지팡이는 런던에 있는 해리포터 스튜디오 한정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지팡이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짜란! 타임터너 지팡이입니다. 처음엔 조금 유치해 보인다 싶다가도 이게 자세히 보면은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비틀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립감이 장난이 아니더라고. 완전 손에 딱 착 감기는 느낌? 오리지널 디자인 지팡이는 33파운드 6만원 정도 합니다. 이 타임터너는 런던 해리포터 스튜디오만 판매를 하고 있는 오리지널 디자인인데요. 일본에도 해리포터 스튜디오가 생겼잖아요. 거기는 해그위드 지팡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것도 한번 꼭 체크해보시고, 지팡이는 늘 이렇게 박스에 고급지게 잘 나와가지고 그것도 참 마음에 들어요. 여기 너무 웃긴 게 쪽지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거 장난감 아니고 수집품이다 이런 걸 알려주는 쪽지까지 끼워져 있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팁 하나 드리자면 이 해리포터 스튜디오 갈 때 지팡이가 이미 있으신 분들은 지팡이를 꼭 가져가시고, 아니면 출구 쪽에 있는 기념품 샵에서 지팡이만 먼저 구매를 하고 안에 들어가서 이 지팡이와 함께 즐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포토 스팟이 많은데 이 지팡이를 들고 찍으면 더 재밌어요, 여러분. 그래서 저도 이 지팡이만 사가지고 들어갔는데 아주 사진을 재밌게 잘 건졌습니다. 다음은요, 이 타임터너 크리스마스 ornament를 질렀거든요. 목걸이 버전도 있었는데 좀 되게 작더라고요, 타임터너 펜던트가. 그거랑 좀 고민 많이 하기도 했는데 제가 결국에 이거로 고른 이유는 크기가 큰 장점이 제일 컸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진짜 모래가 내려와요. 대박이죠. 그래서 요거는 되게 퀄리티가 좋은 대신에 가격이 19파운드라서 좀 크리스마스 ornament 치고는 비쌌다. 그래도 굉장히 예뻐서 마음에 들어요. 이거랑 같이 여기 덤블도어 씨가 움직이는 lenticular 카드가 들어가 있는 크리스마스 ornament를 질렀습니다. 이 덤블도어 씨도 가격이 제 기억에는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이 초콜릿 개구리 안에서 나오는 랜덤 카드잖아요. 그래서 알버스 덤블도어가 진짜 rare 카드라고 여기에도 랜덤으로 카드가 들어가 있는데 누가 들어가 있을까요, 여러분? 이거는 가격이 9파운드였습니다. 9파운드면 한 16,000원 정도? 밀크 초콜릿도 있고 다크 초콜릿도 있더라고요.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다크 초콜릿 집어왔는데 직원분이 친절하게 이거 다크 초콜릿인데 괜찮니? 라고 물어보셔서 밀크 초콜릿으로 바꿔왔습니다. 짜란! <gasps> 와, 대박 커! 진짜 커! 우와! 얘 누구야? 버티 보트? 누구지? 와, 근데 진짜 리얼하다. 오, 대박 신기하다. 아니, 근데 너무 모르는 사람 나왔어. 하나 더 사고 싶어. <laughs> 여러분, 얘가 누구냐면요, 이 온갖 맛이 나는 강낭콩을 개발한 사람이래요. <laughs> 그게 누군데? 와, 영화에서 나오지도 않은 사람을 허구의 회사 경영인을 지금 만들어서 넣어놓은 거야? 진짜 대박이다. 또 열어봐야죠. 와, 근데 진짜 개구리 같다. 실제로도 굉장히 좀 충격적인 비주얼이라 재밌네요. 한번 맛만 볼게요, 여러분. 맛이 없는 건 아닌데 평범한 밀크 초콜릿 맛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역시 가차가 있으니까 재밌네요. 이어서 이 아저씨가 개발하신 이 강낭콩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얘도 가격은 9파운드 16,000원 정도예요. 너무 걱정돼. 무슨 맛일까? 아, 그래도 여러 가지 맛이 있네. 괜찮을까? 토하는 거 아니겠지? 마시멜로 맛입니다. 맛있긴 한데 마시멜로는 아닌데 그냥 사탕 맛이에요. 귀지 맛입니다. 아, 진짜 먹기 싫다. 이게 귀지 맛일까? 약간 고무 맛 나요. 고무 맛. 토할 정도는 아닌데 맛이 없긴 하네요. 체리로 입가심 한번 할게요. 아, 체리 아니었어. 이거 뭐야? 지렁이만 먹었나봐요. 야, 이건 맛 진짜 이상해. 이건 뭐지? 아, 저 썩은 계란만 먹었나. 사과맛 제발. 사과맛. 사과 맛있다. 아, 야, 먹기 싫은데 궁금하죠, 여러분? 무슨 맛 나는지 아세요, 여러분? 먼지 맛에서? 후추 맛 나요. 이건 좀 맛있어 보이는 거. 투티 프루티. 딱 버블껌 맛입니다. 소세지 맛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소세지 맛도 먹어볼게요. 아무 맛도 안 나. 아, 방금 먹은 게 먼지 맛이 아니라 진짜 후추 맛이었어요, 여러분. 여기 후추 맛도 있었네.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뭔지 모르니까 더 랜덤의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함정이 많아. 다음은요, 여러분, 맨드레이크 가겠습니다. 실제로는 안 샀을 것 같은데 여러분이 왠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컨텐츠용으로 제가 들고 왔어요. 일단 이렇게 뽑을게요. 지금 안 <laughs> 와, 여러분 얘 보세요. 얼굴은 이렇게 생기고 진짜 나무 뿌리처럼 잘 표현했다. 건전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만드레이크 귀여운 되게 풍성한 우리 만드레이크 입이 이렇게 위에 있잖아요. 자, 얘를 한번 뽑아볼게요. 뽑아! 와!
아니 얘는 지금 비주얼조차 너무 웃기게 생겨가지고 너무 재밌다. 얘는요 가격이 40파운드래요. 얘랑 똑같아요 가격. 뭐가 더 취향이세요? 얼굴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너무 리얼해가지고 오히려 맨드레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모자보다. 딱히 인테리어 소품이 <laughs> 될지는 모르겠으나 뽑아보는 재미는 있을 것 같다. 짜란! 호그와트 비밀지도인데 발자국이 나오는 버전입니다. 이건 또 가격이 50파운드라서 엄청 비싼데 건전지가 또 3개나 들어간대요. 그리고 대박인 게요, 지팡이가 들어가 있어요. UV light가 달린가 했는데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지팡이네요, 여러분. 그리고 자, 여기 지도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앞쪽은 종이고 뒤에가 약간 단단한 종이인데 이 위에 이렇게 건전지를 넣는 곳이 있어요. 지금 보기에는 그냥 평범한 종이거든요. 덤블도어, 해리, 헤르미온느, 론, 스네이프 이렇게 적혀있는데 얘들의 색깔이 나오나? 배터리를 한번 넣어볼게요. 나는 멍텅구리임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약간 그렇게 한 주문이 있는데 이 여기 부분을 탭하면 이게 시작된다고 합니다. 저는 천하의 멍텅구리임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밑에 이렇게 캐릭터들 이름에 하나를 대면은 덤블도어 일단 대볼게요. 지금 덤블도어가 여기 발자국 보이시죠? 덤블도어의 발자국이 여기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리고 해리 한번 가볼게요. 해리의 발자국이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헤르미온느도 여기 헤르미온느 보이세요? 지금 여기 마법 방어 수업 여기 들어왔어요. 여기 론도 보내볼게요. 여기서 론이 지금 가고 있어요. 자, 이제 마법의 방어 수업 쪽으로 여기 들어갑니다. 또 여기 재밌는 점이 뭐냐면요, 여기 스네이프가 있잖아요. 스네이프 소리가 약간 좀 지하 창고에서 열리는 소리야. 지금 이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해리를 이때 같이 보내면요, 얘들이 서로 만나잖아요? 그러면 지금 서로 만났어. 지금 스네이프가 해리한테 뭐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해리가 잠깐 멈추기 때문에 어둠의 방어술 classroom에 늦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동시에 이걸 다 누른 다음에 이 해리랑 헤르미온느랑 론이랑 셋이서 동시에 여기에 만나게끔 하는 게임이 있대요. 근데 그러려면은 스네이프를 해리가 숨어야 돼요. 보여드릴게요. 자, 스네이프 가면서 해리, 그리고 여기에 숨는 표시가 있거든요. 그러면 해리가 어디 숨는 소리가 나요. 그럼 다시 나와가지고 원래대로 갈 수 있습니다. 이 방에 숨을 수도 있고 이 방에 숨을 수도 있고 이 방에 숨을 수도 있대요. 제가 기대한 거는 막 UV light를 비추면은 막 발자국이 이렇게 생겼다가 사라졌다 그런 거였는데 정말 아쉽다. 원작처럼 그런 멋있는 효과를 내려면 아무래도 진짜 마법이 있어야겠죠? 어떻게 과학으로는 안 되나요? 다음은요 여러분, 마법약 항아리 수프 그릇인데요. 이거를 왜 사왔냐, 바로 전자레인지에 이게 들어가도 된다고 해요. 콘스프 같은 거 진짜 넣어서 먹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가격은 19파운드, 3만원 정도 하는데 살만한 것 같아요. 할로윈 때 스프 해가지고 먹기 완전 딱이지 않나요? 정말 귀엽다구요.
슬리데린 깃털 펜입니다. 가격은 10파운드, 16,000원 정도라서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굿즈인데 오, 이거 생각보다 괜찮다. 볼펜은 얼마나 잘 나오는지 볼까요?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 가벼워서 사실 필기감이 좋거나 그런 건 아닌데 기분 내기는 짱인 것 같아요. 저 호그와트 학생 같지 않나요? 호그와트 학생 같다고 하니까 제가 또 할 말이 교복 가디건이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영국이 생각보다 진짜 너무 추워서 샀거든요. 근데 진짜 기성복 같고 괜찮았어요. 물론 가격이 그만큼 좀 비쌌습니다. 한 40파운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영수증을 잃어버려가지고 정확한 가격을 못 알려드리는 점 죄송합니다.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에 또 해리포터 유니버셜 스튜디오 같은 거 갈 때 입고 가려고요. 아, 여러분 다시 이걸로 돌아와가지고 지금 이쪽에 뭔가 묻길래 물티슈를 했더니 계속 까만색이 묻어나오네요. 구매하실 분들은 여기 좀 상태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슬리데린 말고 뭐 그리핀도르, 레번클로, 후플푸프 깃털펜도 있었어요. 근데 색깔이 새파랑색 이런 거라서 슬리데린이 제일 간지였습니다. 신비한 동물들을 한번 unboxing 해볼까요? 픽시 인형입니다. 얘는 15파운드예요. 25,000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나무처럼 생긴 애 있잖아요. 그거 버전도 있었는데 그거 진짜 리얼했거든요. 나 그것도 살걸. 그거 왜 안 샀지? 얘 비주얼이 너무 쇼킹해가지고 그래서 얘를 한번 사봤거든요, 여러분. 얘가 누군지 기억나세요? 영화에서 네빌 막 공중에서 괴롭히고 그러던 애거든요. 짜란! 이게 와이어가 있어서 어디든 이렇게 걸쳐 있을 수 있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그냥 막 이렇게 찢어지기도 하고 진짜 킹받게 생겼어. 얘가 조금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그 대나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좀 취향이 특이해가지고 픽시가 마음에 들었네요. 바로 이어서 괴물책 가겠습니다. 이 괴물책은요 24파운드였어요. 4만원 정도? 이거 말고 진짜 이만한 괴물책 있었거든요. 그냥 쿠션이었어요, 쿠션. 저는 이렇게 실사용할 수 있는 엄청 귀여운 괴물책을 구매했는데 혓바닥 부분을 이렇게 열면은 짜란! 이 이빨 자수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 안에는 진짜 그냥 무지 노트입니다. 여기에 그래서 이 깃털 펜으로 필기를 한다? 완전 호그와트 학생 코스프레 뚝딱이지. 귀 모양 수화기입니다. 이게 사실 궁금하기만 하고 잘 사지 않게 되는 비주얼이긴 하잖아요. 대신 한번 제가 타봤습니다, 여러분. 이 귀 뒤에 이렇게 달팽이관처럼 있고, 와, 이거 엄청 길다. 여러분 이거 현관 밖에 소리도 들을 수 있어. 이 이어폰을 귀에 꽂으니까 우와, ASMR이야. 지금 이게 제 귀가 됐어요. 너무 신기하다. 우와. ASMR. 여러분 들리지 않으시겠죠? 이런 느낌이에요. ASMR. 지금 제가 이렇게 귀에다 대고 말하고 있는 게 제 귀 속에 대고 말하는 기분이에요. 우와! 와!
<laughs> 와, 이거 진짜 대박. 여러분, 이거 셀프 ASMR 기계다. 물론 여러분 이거 셀프 ASMR용으로 나온 장난감은 아니고 이거를 다른 방에 이거를 이렇게 두고서는 저는 저 멀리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옆방으로 움직입니다. 여러분 말 좀 해보세요. 근데 이거 볼륨 조절이 조금 안 돼가지고 귀 상할 수도 있어서 좀 조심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마음에 든 귀 스피커 장난감 리뷰였습니다. 버터비어 맥주컵입니다. 요거는요 여러분, 스튜디오 중간에 햄버거 같은 걸 파는 레스토랑이 있어요. 당연히 거기 갔으면은 버터비어를 먹지 않겠습니까? <laughs> 근데 또 버터비어가 7파운드나 하는 거예요. 한 10,000원 정도거든요. 그래서 와, 무슨 음료수가 10,000원이나 해, 엄청 비싸네 했는데 요 버터비어를 담아주는 이 컵을 바로 집에 가져갈 수 있게 이렇게 굿즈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거더라고요. 이 컵 없이 버터비어만 먹을 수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참고로 옛날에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 이거 말고 큰 맥주컵 같이 생긴 거에서 한번 먹었었는데 리뉴얼 된 건지 아니면은 원래 다른 디자인인 건지 바뀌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요, 슬리데린 왁스 sealing kit입니다. 편지에다 녹여가지고 하는 건데 여기에 바로 이렇게 sealing 하면 어떤 모양이 있는지 나와 있어요. 가격이 15파운드면은 2만원 정도? 요거는 제가 다음에 좀 분위기 잡고 쇼츠로라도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짜란! 해그리드 지팡이입니다. 이 해그리드 지팡이도 제가 엄청 기대했다고요. 와, 너무 귀여운데요? 펴지나? 안 펴져! 왜 안 펴지게 해놓은 거야? 이거 가격이요, 여러분. 27파운드예요. 그래도 5만원 정도면 펴지게 만들어도 괜찮지 않았나? 아니, 스폰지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폭신폭신해. 여러분, 여기에 건전지 있어서 한번 떼볼게요. 야! 오! 빛난다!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뭔가 귀여우면서도 뭔가 2% 아쉬운 그런 느낌이네요. 저는 소리라도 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피웅 피웅 이런 소리라도 났으면. 하지만 이거 둘 중에 굳이 고른다고 하면은 조금 더 비싼 이거를 좀 고를 것 같기는 해요. 아, 이거 왜 작게 나왔나 했더니 해그리드한테는 우산 크기가 이 정도 크기겠구나. 여러분, 해그리드가 우산으로 지팡이 대신 쓰는 이유 뭔지 아시죠? 퇴학당했나? 그래가지고 이 지팡이를 금지를 당했거든요. 우산 모양의 지팡이로 몰래 지팡이 아닌 척 쓰고 있는 거예요. 익스펙토 패트로눔! 마지막은요, 이러쿵 저러쿵 신문입니다. 이거가 단독 6파운드 10,000원 정도의 미니 포스터처럼 판매를 하고 있어서 사봤는데 저는 진짜 뭐 신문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포스터네요. 이 안경값인가? 이 안경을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우와! 오, 여러분 보여요? 보여요? 대박이죠? 내가 왜 10,000원 주고 이걸 샀지 했는데 이걸 쓰는 순간 바뀌었어요. 근데 이거 진짜 쓰고 있으니까 여러분 환상의 세계에 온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보는 이 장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옆에다가 띄워드릴게요. 너무 신기하다. 여러분 이렇게 끝내기 아쉬우니까 좀 보여드리자면은 쇼핑백조차 예언자 일보 굿즈처럼 복원할 수 있게끔 나왔고요. 이거는 이렇게 깨지는 거 이렇게 안 깨지게 싸준 포장지인데 이것도 그 예언자 신문 그거 느낌으로 나와 있어요. 또 이것도 버릴 수가 없었다고 너무 예쁘지 않냐고요.
해리포터 스튜디오 하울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댓글에서 한번 인기 투표 해봅시다. 저의 경우에는 제가 기대한 것보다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 귀 이어폰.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제일 실사용으로 잘 사용할 것 같은 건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한 수프 그릇. 여러분은 어떤 게 제일 탐나셨나요? 지브리 스튜디오를 덕후 굿즈 하울을 비슷하게 했었잖아요. 지브리 때보다 굿즈가 진짜 엄청 많고 다양했어요. 그런데 지브리의 퀄리티에 대비해서는 아쉬운 것들이 많았다. 근데 그걸 감안해도 괜찮았던 장난감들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의 의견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